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양으로 4층 탑을 쌓는데 그래서 10층을 쌓을 때 전체 필요한 전체 개수를 구하래. 오케이? 오케이? 오케이. 자, 우리 꼭대기층을 1층이라고 해볼게. 알았지? 편의상. 꼭대기층 1층이 알았지? 꼭대기층 1층, 1층 몇 개? 1개. 2층 몇 개?
5개,
5개. 3층 몇 개?
13개,
셀 수 있나? 셀 수 있어요. 어떻게 세는지? 그 다음 4층 몇 개?
25개,
자, 1층을 하늘에서 헬리콥터 타고 바라본 풍경. 1층은 이렇게 생겼어. 그치? 1층만. 1개. 2층은 띵띵띵띵 띠디디딩 띠디디딩 5개. 그치? 3층은 띵 하늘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생겼네. 그치? 4층은 아우, 쟤 벌써 시동이 꺼졌어. 그치? 무슨 이렇게 연비가 이렇게 앉아서 어떡해. 그치? 자, 슉슉슉 슉슉슉슉슉. 4층 이렇게 생겼겠지. 그치? 열심히 세봐. 왜? 처음 4개만 찾을 거야. 그치? 처음 4개 찾으면 규칙 찾을 수 있잖아. 그치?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21, 22, 23, 24, 25. 이렇게 가겠지. 그치? 슉 치워봐. 자. 이게 1층만, 2층만. 그러니까 봐봐. 3층까지 탑을 쌓으려면 필요한 블록의 개수는 13이 아니야. 다 더한 값이지. 그치? 3층까지 쌓기 위해서는. 그치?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먼저 뭘 해야 돼? 우리는 결국은 이걸 구하는 문제야. K는 1부터 10까지 AK를 구해야 돼. 그치? 왜? 1층, 2층, 3층, 4층, 10층까지 있는 걸 다 더해야 10층까지 쌓을 때 전체 개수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 자, 이 등차야 등비야. 둘 다 아니잖아. 껴안겨. 얼마? 4, 얼마?
8, 12,
8, 얼마? 12. 오우씨, 무슨 수열?
등차.
그치. 등차 수열. BN의 일반항이 그럼 어떻게 생겼어? 그냥 4n, 그치? 4, 8, 12, 16 가면 뭐 4n이지 뭐, 그치? 그럼 AN은 어떻게 생겼니? A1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-1까지 4K. 그럼 1 플러스 2 곱하기 n-1 n. 그럼 요 녀석이 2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, 그치? 원래 4 곱하기 2분의 그건데 이제 약분시켰어. 그럼 요 녀석이 시그마 K는 1부터 보고 있지? 너무 멍 때리고 있는 거. 그치? 나는 지금 그냥 눈만 가 있어. 이러지 말고 좀 생각 좀 해줘. 아는 거 나오면 저 새끼가 왜 요따구로 쓰나? 자, 이런 거 좀 관찰하면서. 선생님 왜 거긴 그따구로 생겼어요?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도 하고요. 여기서부터 계산할 수 없는 분. 없는 분. 내가 한번 다시 꼼꼼하게 얘기해 드릴게요. 없는 분. 없으면 진짜 얘기해도 되는데. 괜찮아. 끝.